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지만 이 땅에서 이 육신, 이 세상 속에서 나타난 우리의 아버지 어머니, 우리 바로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 계시지만 우리 성경으로 보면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를 넘어서 전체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첫 번째로 잘 나타난 그 우리의 아버지가 있었는데 그분은 바로 누구냐면은 바로 오늘 성경 본문 우리 김은수 집사님 읽으신 창세기 십칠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첫 번째 이름은 아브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잘 살고 있던 고향에서 불러내셨어요. 그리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면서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뭐라고 바꿔줬냐면 아브라함. 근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아버지라고 하는 뜻이에요. 한 가정의 좋은 아버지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여기 부모님들 계시지만 우리 다 좋은 아버지들이에요. 우리 아버지 생각하면 가슴 뭉클한 그 사랑과 감동, 그 눈물이 우리가 흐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원하신 것은 그 한 가정의 좋은 아버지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의 아버지, 모든 사람의 아버지, 열국의 좋은 아버지, 한 가정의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복의 근원이 되는 아버지로서 삼게, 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고향에서 불러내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가게 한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이름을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직접 바꿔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는 대로 만민의 아버지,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뜻이에요. 모든 사람의 아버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로 삼고 있는 우리들이 이 땅에서 역사상에 생존했던 아버지 중에서는 아브라함이 바로 우리 믿음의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믿음의 아버지가 우리들에게 남겨준 삶의 교훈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 믿음의 아버지가 남겨준 삶의 모습대로 살아갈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는 것이 우리의 현재 육신의 아버지, 또 하나님 나라에 가신 우리 부모님들에게 효를 하는 길입니다. 또 한편 우리 이미 부모된 우리들은 이제는 내가 믿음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처럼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아버지, 바른 아버지가 되어서 살아가야 되는데, 바른 어머니도 마찬가지고요. 바른 부모가 살아가야 되는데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어머니가 보여준 삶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은 바로 내가 바로 난 우리 핏줄로서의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에서 있는 우리 많은 우리 믿음의 자녀들, 우리의 청소년들, 우리의 청년들, 우리의 주일학교 아동들이 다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이 믿음의 자녀들에게 참다없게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본을 보이는 그런 부모가 되어야 되는데, 그런 믿음의 본을 보이는 부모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보고자 합니다. 우리 성경을 함께 보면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자 합니다. 우리 중간 밑에 줄쳐 있고 그 밑에 성경이 있는데요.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여러분, 우리 믿음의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여러분, 우리 아버지 하면 떠오르는 그런 그 이미지가 다 있죠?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은요, 무엇보다도 말씀의 아버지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 아버지였던 거예요. 아브라함은 잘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나오너라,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여러분, 잘 살고 있는데 미래 아무런 보장도 되어 있지 않은 그 길을 따라 가, 살아가야 되는데 누가 그런 그 안정된 것을 버리고 알지 못한 미지의 세계로 떠나서 살기를 바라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어요. 그 밑에 보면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아까 봉독했는데 우리 다시 한번 봉독합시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하나님께서 나아가라고 했지만 갈 바를 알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간 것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이런 삶을 살아갔는데 우리들은 어떻게 가야 돼요? 아버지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으니까 자녀된 우리 마땅히 아버지가 살아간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는데 자녀는 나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을래요 라고 한다면 그것은 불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왔던 것처럼 자녀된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따라 살면서도 바로 한치 앞도 내 앞길을 내다볼 수 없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 아버지를 믿는, 그 아버지를 끝까지 신뢰하는 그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한 발 한 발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우리의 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우리 믿음의 아버지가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나간 것처럼 여러분들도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도 그렇게 얘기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완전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 부모된 우리들이 우리 자녀들을 볼 때 완전하게 자라기를 바랍니다. 도덕으로나 지식으로나 모든 면에서 능력에서나 완전하게 되기를 바라는데, 여러분, 도덕적으로 성품이나 능력이나 모든 면에서 완전하게 우리를 가리키는 가장 정확한 학습서는, 지침서는 바로 이 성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따라갈 때 우리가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 아버지도 그렇게 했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우리의 아버지는 또 어떤 삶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까? 그 밑에 보면 창세기 십이 장 칠 절 있습니다. 십이 장 칠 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기 여러분, 제단을 쌓고라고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쫓아간 우리 이 땅에서의 아버지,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가면서 예배자로서 살아갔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가 예배자로 살아갔는데 우리 믿음의 아들과 딸 된 우리들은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가 살아간 삶의 모습대로 우리도 예배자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는 예배자로서 예배를 가장 내 인생에 소중하고 귀한 것으로 여기면서 살아갔는데, 아, 그 아들과 딸은, 자녀는 아버지나 예배 잘 드리세요 하면서 엉뚱한 짓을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불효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아버지께 효도를 하고자 한다면, 우리가 어머니께 진정한 효도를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믿음의 아버지가 믿음의 어머니가 살아갔던 대로 진정한 예배자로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귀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간을 바치고 노력을 바치고 우리의 마음을 쏟을 곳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나와 드리는 예배, 여기에 여러분 마음을 다하시기를 바라고, 여기에 시간과 정성과 모든 것을 다한 그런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버지께 효를 하는 길이고, 우리의 자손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좋은 아버지, 무엇이 좋은 아버지입니까? 좋은 아버지의 역할이 많이 있습니다. 아들이, 딸이 원하는 선물을 주는 것 좋은 아버지일 것입니다. 그러나 더 좋은 아버지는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바르게 양육하는 아버지요, 예배자로서의 본을, 삶을 보여주어서 자녀들로 하여금 예배하는 아들이요 예배자로서의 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가장 좋은 아버지요 가장 훌륭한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어버이주일에 그것을 다시 한번 결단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따라 살고 그 예배자로서 이렇게 살아간 아브라함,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본 이삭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으면서 예배자로 살아갔습니다. 그 이삭의 아들이었던 야곱도 마찬가지로 가는 곳곳마다 눈물을 흘리며 고통이 그냥 넘치는 그런 삶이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씨름하면서 살아갔던 것이 바로 야곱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곳곳에서부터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예배자로 살아갔던 것이 또 그 아들 야곱의 일생입니다. 그 아들 요셉은 어떻습니까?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장이 뒤틀리고 환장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우리 한국의 그 세계 의학 용어가 있죠. 화병이라는 거. 이 화병 의학 용어는 세계 공통 용어인데 세계 공통 용어의 의학 용어 중에 화병이라고 돼 있어요. 화병. 한국어예요. 한국인들이 화가 너무 이 치밀어 오르는 그 참을 수 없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장이 뒤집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고난과 화, 이 삶의 모습이었어요. 요셉은 이것보다 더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화병에 죽지 아니하고 승리하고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고난 가운데서도 아버지 야곱과 할아버지 이삭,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붙들고 살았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버리지 아니하고 살아갔기 때문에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었고 자기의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효하는 모습, 그 아버지가 살아갔던 길을 걸어갔던 자녀들의 삶의 모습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우리의 아버지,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어떤 성품, 어떤 그 성품으로 살아갔던 아버지였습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여기 아버지의 성품은 팔복의 성품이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팔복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는 그리스도인, 참 제자담의 성품을 얘기해 주는 거였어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 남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 눈물을 흘릴 줄 아는 사람, 아픈 사람을 함께 위로하는 줄 아는 사람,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 이것이 바로 팔복의 성품이에요. 바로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이렇게 살아갔어요. 갈라디아서도 성령의 열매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그 열매 아홉 가지를 우리가 알고 있는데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온유와 절제, 양선, 이런 모든 것들, 이 성령의 열매, 성령의 성품이죠. 이 성령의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입니다. 베드로후서에서는 베드로는 바로 또 이것을 신의 성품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은 성품, 아브라함은 바로 이랬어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온유 겸손하면서 인내할 수 있었고 오래 참고 또 그러면서 사랑과 평화를 만들어 나가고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의 이웃과 손님을 접대하면서 기뻐하는 그런 성품을 가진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신의 성품을 가지고 있었고 팔복의 성품을 가지고 있었고 성령의 성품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자녀된 우리들 역시 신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야 되고 팔복의 성품을 따라가야 되고 성령의 성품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효하는 길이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아버지로서의 진정한 성품이 되는 것입니다. 이 어버이 주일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팔복의 성품, 성령의 성품, 신적인 성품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결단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아브라함은 어떤 모습을 보여준 아버지였습니까? 순종과 희생을 보여준 아버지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순종했어요. 하나님 앞과 모든 사람들 앞에서 결국은 희생을 할 줄 아는 희생의 본을 보여준 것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우리가 한번 창세기 보겠습니다. 우리 주보에 그 밑에 쭉 좀 내려와서요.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 이십이 장 구 절이 있습니다. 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삭을 아버지 아브라함이 묶어서 제단 위에 제물로 놓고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기 아들을 자기 손으로 죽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우리의 이성과 경험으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들을 수도 없는 말이지만, 납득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순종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순종 앞에는 자기가 먼저 죽은 것입니다. 자기의 희생이 따랐던 거예요. 자기 부인과 자기 아들과 자기 자녀에 대한 자기가 자기를 먼저 죽이고 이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희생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께 진정으로 순종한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 아들 이삭은 이처럼 순종과 희생으로 살아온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한마디 대항하지 않냐고 대꾸하지 않냐고 말없이 순종과 희생의 모습을 그대로 밟아간 것이 이 그 아들 이삭의 삶의 모습입니다. 아버지 왜 이러십니까? 하고 여러분 아버지 손을 꽉 잡을 수 있는 그런 나이였습니다, 이삭은. 그러나 이삭은 한마디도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가 하는 그대로 말없이 순종하고 있습니다. 순종의 삶이요, 자기 자신을 죽여 순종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의 삶을 그 아들 이삭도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따라갔던 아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또한 우리가 어버이 주일에 순종과 희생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효를 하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그를 본을 보여주는 그런 삶을 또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이 맨 밑에 창세기 이십오 장 오 절 육 절 우리 주보 건너 이쪽으로 있는데요. 거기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여러분, 떠날 때 모든 소유를, 그 많은 고생을 했지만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셨어요. 하늘에 신령한 복을 주시고 땅에 기름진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 이삭에게 떠나면서 하늘에 신령한 영적인 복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이 땅에 기름진 복까지도 자기 자녀에게 다 이렇게 유산으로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서자들, 그 집에 사는 노예들에게까지도 그의 재산을 다 논아주고 그들의 고향으로 사, 가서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아버지는 하늘에 신령한 복을 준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처럼 아름다운 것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주고, 그 자기 자녀에게뿐만 아니라 서자와 노예들에게까지도 참 자유를 준 것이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것을 본받으면서 우리의 자녀들을 내 뜻으로, 내 뜻이라고 하는 쇠사슬로 엮어두고 끌고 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아들과 딸은 나의 아들과 딸 이전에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자유에 따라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에게 참 자유를 주어야 되는 겁니다. 영적인 유산을 물려주고 또 육신적인 그 재물의 유산도 물려준과 동시에 그들에게 참 자유를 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시시 우리 교회에서 종종 잘 가죠? 우리 새신자 우리 환영해. 거기 올해는 못 가는데 거기 가면은 많은 감동되는 장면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감동은 우리 아시시에 있는 프란체스코의 삶의 집입니다. 그 생가 앞에 가면은 동상이 두 개 있어요. 아, 어떤 남자 여자인데 프란체스코의 아버지 어머니 두 손을 서로 손을 꼭 잡고 있어요. 그런데 손을 아버지 어머니가 잡고 서 있는데 어머니의 손에 쇠사슬이 있어요. 끊어진 쇠사슬. 그거 뭔고 하니 아버지가 부자였었는데요, 이 아들 프란체스코가 아버지의 재산을 자꾸 빼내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논아주는 거예요. 아버지가 화가 났어요. 그래서 어느 날은 참다 못해 아버지를 그냥 아들을 쇠사슬로 묶어가지고 광에 가두고 말았어요. 그런데 밤에 며칠 있다 밤에 어머니가 나타난 거예요. 나타나가지고 쇠사슬을 끊어버렸어요. 어머니가 끊어버리면서 아들을 불러내서 말합니다. 이제 가라. 내가 너를 육신으로 낳았지만 너의 진정한 아버지는 하늘 아버지다. 더 이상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의 뜻에 따라서 쇠사슬로 묶여가는 너의 삶이 아니라 진정한 너의 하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자유인으로 살아가라.
아, 대단한 어머니입니다. 자녀에게 자유를 주는 어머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이웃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참 자유를 주는 그런 사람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내 뜻대로 우리의 이웃과 내 자녀들을 내 뜻이라고 하는 쇠사슬로 묶어둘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성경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뜻에 살아가는 참 자유인으로 살아가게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어머님, 아버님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 효하지 못한 그런 그 후회가 우리 속에 차고 넘치는데, 여러분, 이 주일에 진정으로 다시 한번 한국에 계신 우리의 어머님, 아버님께 효도하는 것은 여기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믿음의 아버지가 살아갔던 것처럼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예배자로 따라 살아가고 신적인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고 팔복의 성품과 순종과 희생의 사람, 그리고 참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부모님께 참으로 효도하는 것이고 또한 우리의 자녀들에게 바른 아버지 어머니로서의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어버이 주일에 이 창세기의 말씀과 히브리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 주신 이 말씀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